두 개 써볼까? 자, 써봐. 1, 짝대기.
2. 2는 뭐?
2는 이렇게. 도원아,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선 따라서 써봐.
메이션이네.
따라서 써봐.
메이션, 메이션, 메이션.
도원아, 아니면 쉬는 시간 빨리 안 돼. 응. 네, 그러면은 3 이렇게.
위에서 아래.
응, 그래. 그다음에 4는 이렇게 이렇게.
4는 누나 나 할 수 있어.
누나 같이 해보자. 보자.
X.
응. 그다음 5.
5. 5는 짝대기 이렇게.
응. 6. 너무 크게는 안 돼, 도원아. 그냥 여기 7.
7. 됐어.
응. 그러면은 여기에 8 적어볼까? 응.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어. 그다음에 9.
9.
같이 써볼까? 한번?
아니. 저
9 써봐.
10.
10. 이거 따라서 짝대기 한 개, 0. 응. 했지? 이제는 여기에도 1, 2, 3, 4, 5, 6, 8, 9, 10 한번 써볼까? 자, 여기는 누나가 이렇게 해줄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건 점선은 어려워가지고 따라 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알지? 이렇게, 알지? 이렇게. 그 다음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부터
크로노사우루스.
자, 한번 해봐. 도원아! 짝대기로 한 개. 자, 이것도 점선 따라서. 이것도 점선 따라서. 아, 이것도 점선 따라서 한번 해보자.
미안.
이것도 4.
아! X 아닌데? 봐봐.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하면 4가 돼. 봐봐. 여기를 이렇게 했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4. 반듯하지? 맞지? 4. 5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해봐. 먼저 이쪽부터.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도원아, 여기 짝대기 있잖아. 여기부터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해. 알았지? 해봐. 여기 이거 따라 써봐. 어, 그 다음에 이쪽에 해. 그래, 잘했어. 그 다음에는 여기에 5, 6 써보자. 여기 6.
난 6을 잘 써.
응, 6 써보자. 근데 너가 반듯한 게 있어. 제일 반듯한 게 바로 7이었거든? 봐봐, 엄청 반듯하지?
됐어.
이렇게 하면 돼. 6? 그게 아니네. 이건 0이야.
6, 6, 6!
도원아, 다음부터 잘해보자.
동그라미. 어?
지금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이렇게 그냥 누나가 이렇게 혼내지 않는 거야. 점점 너가 크면 점점 혼낼 거야. 점점 뭐랄까, 사투리를 너가 점점 쓰게 되거든. 그럼 누나 사투리를 점점 더 쓰게 돼. 그럼 너한테 사투리 더 많이 쓰면서 혼낼 거야. 너 공부할 때, 틀렸을 때. 알지? 자, 근데 누나 사투리가 안 되는 걸 짝대기 조금만 해가지고 여기.
7은 아, 내가 할 수 있어.
도원아, 맞아, 누나 또 혼낼 거다.
난
응. 그다음 여기 8? 응. 8은 도원아, 원래 너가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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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알지? 9.
9는 내가 아까 했지.
이제 10.
0.
10은 0부터 하는 거 아니야. 1부터 하고 0 하는 거야. 알지?
됐.
자, 이제 쉬는 시간. 차분한 거, 차분한 거.
놀아야지.
응, 놀아, 놀아. 조금만 놀아. 그런데 그쪽에서만 놀아. 알았지?
응.
이쪽에 의자에서 밖에 나가면 혼낼 거야. 알았지?
응. 나 색종이요.
색종이?
야, 다 했어, 도원이?
응.
숫자 공부 다 했어?
지금 쉬는 시간이야, 아직.
했지.
아, 쉬는 시간이야?
응.
응. 지금 쉬는 시간.
이거 내가 다 했어.